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잠깐만요.
네요. 역광 역광. 자, 일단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좀 뭐 좀 켰어요.
잠깐만.
일단은 그때 제가 광고를 날렸었잖아요.
야, 이거 진짜
그게 이제 제가 또
같이 맞을 수도 있어.
여기다 또 제가 광고를 올렸는데 이게 게임 룰을 가르쳐주기 위해 제가 또 이렇게 또 제가 왔습니다.
마요님은요, 지금 거기서 번호를 선택하고
자, 일단은 여기 이름 써니오. 자, 광고 때 말했죠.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오늘 제가 한번 저쪽에서
자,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좀 안 들어가도 되고. 전 여기서 안 합니다. 전 OP예요. OP를 맡을 거고요. 자, 능력 뽑기. 여기에 여러가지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그 능력에 맞춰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이런 걸 20회 하면은 이런 걸 뽑으면, 자, 이제 능력을 뽑는 거예요. 그게 이제 능력이 되는 거고, 이게 뭐냐면요, 양털입니다. 평범한 걸로 보이시죠? 자, 맵을 망쳤으니까 양털, 빨주, 노초, 파람, 파란보. 하얀색을 안 넣네. 기다려.
와, 지금 이거 움직이는 거 없어요?
아니야. 그럼 이렇게 순서로 하자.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순서를 맞아 잡는 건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 양털을 뽑았어요. 빨강색이 나왔어요. 빨강색은 주황색을 잡아야 되고요. 주황색이 나왔어요. 주황색은 노란색을 잡아야 돼요. 노란색을 잡으면 되고요. 자, 또 노란색은 또 초록색을 잡아야 돼요. 그러면은 초록색을 잡으면, 아니, 초록색을 잡으면 되고요. 또 연두색은 이제 하늘색을 잡아야 돼요. 그럼 하늘색을 잡으면 되고요. 또 그리고 파란색은
알았어, 내가 딴 데로 갈게.
파란색은 또, 그리고 하늘색은 파란색을 잡으시면 돼요. 파란색은 또 보라색을 잡으시면 되고요.
과연
보라색은 또 검은색을 잡으면 돼요. 자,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네, 될 거예요.
이거 그냥 스킨으로 쟤 죽였다. 그러면은 양털의 색깔 순서가 안 맞는데 그 사람을 죽였으면은 그 사람이 엉뚱한 걸 잡아야 돼요. 근데 이게 정보가 가는, 이게 면담을 할 수 있어요. 그 죽은 사람이 이게 부활을 시켜주겠다 그렇게 말하면은 또 이제 부활이 되는 거고, 말을 안 했어요. 뭔 소리냐면 말을 안 한다는 게 그게, 자, 부활 안 한다. 부활을 안 한다고 하면은 또 이제 그러면은 그 사람은 그냥 아웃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사람 양털이 없어지죠? 그럼 그 사람은 아웃이에요. 아웃이에요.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이 또 이게 빨간색이 검은색을 잡아야 돼요. 자, 제가 뭔 소리냐면요. 또 이제 빨간색이 주황색을 잡잖아요. 또 그 틈에 껴가지고 검은색이 잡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신이 잡는 색깔도, 자신을 잡는 색깔이 있는 친구도 저거 해야 돼. 친구도 주의해야 돼요. 자, 그리고 또 설명할게. 이게 제가 또 OP니까 저는 이게 양털을 잡으려면은 아무튼 방금 전에 설명했죠. 그 뭐였지? 잡았다 하면은 쟤 한번 잡아볼까? 그러면은 엉뚱한 꼬리잡기를 잡아서 탈락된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설명했었죠? 자, 그리고 또 그리고 제가 한 20분 뒤 이게 원래 점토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점토라 치고, 자, 이렇게 하고 대충 하고 문을 만들고, 이게 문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한 집을 만들었거든요.
그게 진실의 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또 찍어야 돼요. 그 친구가 무슨 색깔인지. 알겠죠, 여러분? 자기가 잡아야 될 색깔을 찍어야 돼요. 그래서 자, 이렇게 맵을 만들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결국에. 이렇게 해서 이걸 써니오는 제가 직접 제작한 건 아니고 이거 네, 이것만 제가 제작했어요. 좀 더 꾸며야. 자, 이렇게 되는 거고, 하늘에서 비가 오네. 자, 그쳐주세요. 안 그쳐지네. 하늘놈이 말을 안 하네. 자, 그리고 그 진실의 방에서 오픈을 했어요. 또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찍으면 돼요. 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제가 여러 군데에 상자를 설치해 놓을 거예요. 근데 보통으로 설치해 놓는 게 아니라, 자, 상자를 이렇게 설치해 놓고
저희 지금부터
또 이렇게 상자를 설치해 놓고, 자, 이게 에메랄드 블록이라 칩시다. 원래 이거 에메랄드 블록이라 해야 되는데, 자, 이게 에메랄드 블록이라 쳐요. 자, 그리고 요걸 캤어요. 여기서 또, 자, 또 여기서 뭘 만들 거냐면, 자, 이거 종이에다가 또 모루에다가 모루질을 해가지고, 자, 보여드릴게요. 모루가 여기다. 이걸 해서 종이에서 또 이제 뭐라고 쳐야 되냐면, 아, 뭐였지? 아, 맞다.
여러분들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1번, 2번이나 한번 선택하시죠. To be or not to be this.
자, 이렇게 인챈트를 시켰어요. 능력 교환권. 이걸 썼어요. 여기 집어넣었죠? 이게 나왔어요. 자, 이걸 했습니다. 이거 에메랄드 블록에는 다 설치돼 있어요. 그리고 강잡, 능력 교환권 나왔습니다.
자, 5초 동안
능력 교환권 나왔어요. 자, 또 투기장이 있단 말이죠.
인정사정 보고도 없이 그냥
아니야, 여기가 투기장은 아니고, 투기장은 제가 직접 만들어야 돼서. 자, 여기는 죽은 사람들의 패자부활전입니다.
자, 그러면
자, 패자부활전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이쪽 안에는 다이아몬드 삽이 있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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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서 떨어지는 사람은 일단 게임을 떠나 있어야 하고요.
우리 라드님께서 시험을 주실 겁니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산 친구들은 패자부활전이 된 겁니다. 또 그리고 그 친구는 능력을 한 개 뽑을 수 있어요.
자.
그 친구는 능력을 한 개 뽑을 수 있는데, 자, 거기서 또 이제
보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 패자부활전으로 나올
패자부활전에서 이제 또 여기가 패자부활전에서 딱 두 명을 하고 또 여기 양털 색깔에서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패자부활전으로
또 여기 이걸 다 빼놓고
라더가 되겠습니다.
또 여기 이거를 뽑은 거를 다시 또 넣어놔요. 그리고 눌렀거든요. 자, 눌렀습니다.
우리 일단 공개하자. 자,
그러면은 이제 또 된 거예요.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자, 이걸 눌렀어요. 그리고 양털이 한 개 나왔습니다. 이건 OP가 뽑아야 되고요. 그리고 OP가 그 양털을 설치했습니다. 그 스킨에 양털이 똑같이 설치돼 있는 그 스킨이 양털과 똑같은 색깔이면은 <clears throat> 양털과 똑같은 색깔이면 그 사람이 이제 패자부활전을 마지막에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게 랭크로 따지면 몇 랭크 정도?
자, 여기 가짜로 투기장이 있다고 쳐요. 자, 여기서 배틀을 합니다. 자, 이겼어요. 아, 일단 배틀 설명하기 전에 아, 일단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저는
아, 지금 저녁 12시 6분이라서 졸려요.
자, 오랜만에 겜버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며칠이냐면
첫 번째 경기자 저 아니죠?
7월 28일 오늘이에요.
그러면 라바
자, 이게 또 뭐냐면 PK. 자, 이건 보고 여기서 가위바위보를 할 건데 그런 가위바위보가 아니에요. 실제 가위바위보가 아니에요.
부탁드릴게요.
오늘 참 버리고 봅시다. 아, 이거 빨리 설명하죠. 자, 이 친구가 가위를 냈습니다. 또 이 친구는 가위를 냈어요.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자, 그러면은 이 친구가 졌고 이 친구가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긴 두 명이, 아, 일단 이거 먼저 설명해야지. 두 명이 살아남았어요. 그 두 명은 이제 한 거고요. 여기서 부전승 전승을 정할 건데, 자, 만약에 이 친구가 이겼어요. 이 친구는 전승이 되는 거고, 이 친구는 이제 부전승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들. 얘가 가죠? 얘 가겠죠? 제발 이해 가주세요. 그쵸? 제발 이해 가죠.
정말 어리석구만.
자, 아무튼 재밌게, 일단 설명을 했는데, 아, 여기서 끝날랍니다. 좀 빨리 자야죠. 안녕.